고춧가루 지금 방앗간에서 매운 거 빻갖고 온 거거든요. 지금 이제 막 도착해서 한번 볼게요. 매운 거. 지금 이제 택배 나갈 겁니다. 오늘 주문하신 분. 매운 고추 색깔 보세요. 네. 매운 고추 10근입니다. 19만원. 두 번째 단 청양고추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세 물째 나올 건데요. 이거 두 물짜리예요. 두 물짜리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두 물짜리 주문하세요. 고추 19만원입니다. 고추 빻아서 고춧가루 19만원입니다. 매운맛, 중간맛, 안 매운맛 이렇게 있습니다. 두 물짜리 주문 받습니다. 참깨 18만원입니다. 한 마리에 국산 참깨, 된장도 있고 고추장도 있습니다. 들이 이렇게 갖고 옵니다. 갖고 오면은 이렇게 여기서 자 보면은 또 말리다 보면 이런 것도 있고 막 이런 것도 있거든요. 그 중에서 좋은 것들을 선별합니다. 이렇게 선별해서 이렇게 나갑니다. 네, 믿고 구매하세요. 전화 주세요.